경찰 공무원 시험에 합격했고 수험 기간은 십 개월입니다. 절실함이라고 생각합니다. 제가 내년에 서른이 되고 부모님께서 서른 이전까지 안정적인 직업을 찾으라고 하셨습니다. 목표가 확실했기 때문에 다른 곳에 시선을 두지 않고 오로지 공부에만 전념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또 에듀윌의 커리큘럼과 많은 교수님들의 응원을 받음으로써 빠른 최종 합격에 당도한 것 같아서 정말 감사를 드리는 바입니다. 공부할 때만큼은 요행을 바라지 않고 오로지 자기의 실력만으로 점수를 딴다고 이렇게 공부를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꾸준히 묵묵하게 이렇게 달려오신다면 나중에 최종 합격이라는 열매를 맺으실 거라고 저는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파이팅입니다.